저수지에 같이 들어갔는데 오브리더님이 우와 하시더니만 얼굴만 나와있고 몸이 물속에 들어가 계시더라고요. <laughs>
얘는 올챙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와, 이거 뭔데요 그러면요?
네?
그럼 뭔데요?
이 복귀가라는 게 쉽지 않겠어요.
자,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 우리 황소개구리를 잡아가지고 물방개 밥으로 다 주기 위해서 이제 멀리까지 나왔는데요. 오늘은 이제 게스트로다가 평소에도 자주 연락을 하고 있는 우리 오브리더님이랑 같이 방문을 했거든요. 안녕하십니까, 오브리더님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네, 요즘에 참 자주 안 보이셔가지고 이제 많은 소문이 돌았었거든요.
예, 사망설까지 돌아와가지고 네, 이제 어저께 죽지 않았다는 사실을 커뮤니티 게시판에 밝혔고 영상을 많이 기다리시는 거.
<laughs> 네네.
여기서 왜 심경 고백을 하고 있죠?
<laughs> 괜찮습니다.
<laughs> 예, 예.
남의 영상이니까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. 네.
어색하네요.
네.
오랜만에.
그래서 같이 이제 복귀 전에 이제 황소개구리를 시작을 해야 되니까요. 여기 온도가 지금 한 25도, 26도 되는 것 같은데 햇빛이 엄청 잘 내리쬐고 있거든요. 이런 날 황소개구리 잡으면은 이 똥구녕까지 땀이 차요. 그래도 이 좋은 추억 같이 나누기 위해서 오브리더님을 모셨고요. 오늘 황소개구리 많이 잡아가지고 우리 또 물방개들 겨울을 보내고 나서 영양을 좀 보충을 해야 되거든요. 맨날 그 크레 꼬리 잘린 것만 주워 먹고 살았거든요. 오늘은 좋은 거 먹여야 되니까 황소개구리 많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쉽지가 않다 이거. 통도 갖고 오셨네요. 풍뎅이, 풍순이. 저도 이제 이거 하나 사왔거든요. 족대질 해야죠 이제. 죽어나가는 시간입니다. 족대질 하도록 할게요. 족대질하기 최악이거든요 여기가. 그 수초가 많아가지고 한번 하면은 어깨 펌핑 제대로 오는데 일단 몇 마리만 잡아가도록 할게요. 일단 새우는 필요 없고 밑에 포인트로 가가지고 한번 올챙이들을 잡아보도록 할게요. 이 작업이 진짜 제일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정말 똥물이거든요. 아, 제발. 돼요?
야야야야야, 야야야야.
네. 야야야야야야야. 거짓말이야. 물이 차가운데 빤스까지 다 젖는 기분인데? 와, 방금 들어가서 족대질 그냥 간단하게 한 번만 했거든요? 근데 잡았는데 아마 그동안 잡은 것 좀 거의 순위권에 들지 않아요?
너무 너무 컸어요.
우와!
와, 정말 너무 큰데?
야, 이거 황소개구리 아니에요, 이거는요. 이거 우럭이나 광어예요. 우와!
야,
우와, 미쳤다. 와,
얘는 올챙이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이거 뭔데요, 그러면요?
네?
그럼 뭔데요?
모르겠어요.
네.
떠오르는 게 없는데.
아니요, 너무 기대했었나봐요.
예, 예. 제가 지금 오랜만이라 가지고 감각이 좀 찾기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네, 좀만 양해해 주세요.
네네. 일단 넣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크다. 근데 이건 진짜 큰 거 아니에요? 그동안 봤던 것 중에?
너무, 너무, 너무 큰데?
우와.
기대가 되는데, 오늘.
약간 소름 끼치게 큰데요? 어디다 넣을까요? 여기다 그 풍뎅이 풍순이한테 줘도 돼요?
네, 주세요. 제가 물 담아놓고.
일단 오브리더님 아직 못 잡으셨고 전 잡았어요.
어찌어찌 족대질이 끝나고 황소올챙이들은 잡았거든요. 최근에 물이 한번 빠졌었는지 애들이 좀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오늘은 그동안 잡은 것 중 제일 큰 올챙이를 잡았어요. 그리고 안타깝게도 오브리더님께서 물에 빠지셔가지고 <laughs> 쉽지가 않은 상황이 됐는데 <laughs> 일단 이 황소올챙이들은 산채로 가져갈 수는 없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잘 처리를 한 다음에 죽은 상태로 다 가져가서 뭐 물방개나 아니면 다른 아이들 먹이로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연이.
<laughs> 아, 쉽지 않네요, 사장님. 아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밑에 편의점 가가지고 제가 뭐 사올까요, 옷이라도?
편의점 옷이 어딨어요?
<laughs> 아니, 그 속옷 같은 거 있잖아요. <laughs> 네네.
진짜 안타까운데 이 옷이 오늘 처음 입은 새 옷이라는 거.
아, 근데 이게 첫 번째가 아닌 게 저번에 구피천 갔을 때도 바지가 터지셔가지고 옷이 다 젖으셔서 제 바지 입고 가셨었거든요. <laughs> 이거 바지 어떻게 하실 거예요, 가실 때?
바지요? 제가 바지 이거밖에 안 가지고 왔어요.
네.
팬티까지 지금 젖어 있어가지고.
아, 어차피 근데 운전할 때 사람들이 위밖에 안 보니까요. 괜찮긴 합니다. <laughs> 올 때마다 매번 이렇게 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네.
<laughs> 약간 저주받은 게 아닐까.
이연속이네.
네.
바지를 버린 게. 오늘은 아주 흠뻑 바지 한 단계 더 안에까지 모든 것이 젖었다.
아니, 저수지에 같이 들어갔는데 오브리더님이 우와 하시더니만 얼굴만 나와있고 몸이 물속에 들어가 계시더라고요. <laughs>
끔찍한 경험이네. 이 복귀가 하는 게 쉽지 않겠어요.
아, 유튜브 복귀가요? <laughs> 갑자기 또 마음이 살짝 멀어지셨나요?
네. 3개월 만에 그 마음을 먹고 현장에 어렵게 나왔는데 이런 수모를 당하다니.
<laughs> 네. 아, 어떻게 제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마음이 아플 뿐입니다.
굉장히 즐거워하시던데.
저요?
네네.
아, 이게 남일이 아니 매일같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아,
막 지금 가려고 하는데 저 황소개구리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이제 한 번 더 찍는데 제일 작은 애랑 제일 큰 애를 비교해드릴게요. 제일 작은 애도 일단 크거든요. 일반 올챙이 비교하면 꽤 커요. 근데 제일 큰 애 같은 경우, 아, 촉감 대박이네요. 진짜 너무 싫다. 우와, 덮인다. 와, 저것도 발이랑 움직이긴 하네. 우와, 이 가래침이 살짝 그 언 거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. 우와, 진짜 오지게 크다. 아, 비교할 게 없네. 나이키 에어맥스랑 한번 비교해드릴까요? 이 정도 차이입니다.
신발 새로 사셨어요?
아, 산지 꽤 됐어요 이거요.
아, 네, 축하드립니다.
아, 네. 진짜 감사합니다.
예.
저희 둘째 낳을 때도 안 하셨던 말씀을 신발 샀다고 해주시니까 제가 감사합니다.
그게 저기 마냥 축하드립니다. 예, 너무 대단한 일이죠.
<laughs> 아, 경험자들끼리. <laughs>
아, 근데
아이고, 황소개구리 채집 이제 끝났습니다. 물방개들한테 이제 피딩을 할 건데요. 물방개는 야생에서 양서류가 주 먹이거든요. 얘네들이 한 먹는 먹이의 7, 80%는 양서류 정도로다가 이 올챙이나 개구리의 개체수를 줄여주는 그런 약간 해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그 개구리를 먹고 다니는 애들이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애들이 먹이의 비중이 개구리 높은 만큼 이 개구리가 얘네 몸에 되게 필수적인 영양소를 담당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꼭 한 번씩 먹여줘야 된다고 하는데요. 왜냐면은 이제 일반적인 사료나 다른 곤충으로 먹인 물방개들보다 이 개구리를 먹인 물방개들이 수명이 훨씬 길다고 해요. 얘한테 개구리를 줄 때마다 저희 직원이 되게 기뻐해요. 왜냐면은 물이 아주 작살이 나버려가지고 항상 물을 새로 갈아야 되거든요. 새로운 일거리가 늘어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 같아요. 그치, 찬준?
너무 좋아요.
<laughs> 그리고 황소 올챙이는 와, 진짜 오지게 크다. <laughs> 커도 정도가 있는 건데 진짜 겁나 커. 와, 물방개도 저기 구석에 모여있는 거 봐봐. 얘들 아직 밥 먹는 줄 모르니까. 올챙이는 이걸 왜 얼려서 갖고 왔는지 알아?
왜요?
산채로 옮기면 안 되거든. 이건 안 되겠다. 올챙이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. 내가 원래 이게 죽어도 손을 안 만지는 거 알지, 너도?
오, 오, 만지시게요?
살아있을 땐 만질만 하거든? 근데 나는 이게 죽었을 땐 도저히 손을 못 만지는데.
어우, 어우, 물 갈아야 돼.
야, 야, 놓쳤다.
더 달라붙었다.
아이, 참. 우와. 우와, 개구리 점액질.
오랜만에 물멍 하시네요.
어?
오랜만에 물멍.
물방개 멍이잖아.
네.
응. 와, 근데 그 어떤 먹이를 줘도 이 정도 반응이 절대 안 나오거든.
그니까요. 진짜 좋아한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물방개는 멸종위기종이거든요. 멸종위기 2급에 해당하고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건데 허가를 받고 키울 수 있는 거니까 야생에 있는 걸 잡아오지 마시고요. 피라냐가 물고기 먹는 거랑 비교가 안 돼. 물방개가 황소개구리 먹는 거는.
진짜 좋아한다. 살도 연해가지고.
물방개가 있어야지 황소개구리 올챙이들이 좀 줄어들거든.
확실히.
애매하지.
그래서 뱉어낸
사실은 이게 거의 청소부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돼. 물속에도 이제 벌레들이, 죽은 시체들이 많으면은 박테리아가 퍼지잖아. 근데 얘네들이 그걸 분해하면 함으로써 물 생태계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는 거지.
아,
근데 올챙이만 많이 먹이잖아. 이 물방개가 오래 살면은 가정 내에서 키웠을 경우 이제 3년, 4년 이상을 살 수 있다고 해요.
순식간에 먹죠. 저렇게 야생에서도 올챙이들이 다니면은 애들이 한 입씩 한 입씩 물었다가 애들이 약해지면 저때 다 같이 달려들어서 먹는 거예요. 그래서 물방개 많아야 돼. 애들이 한두 마리만 있으면 지들이 밥을 먹기 힘들어. 자연적으로 죽은 생물들만 먹게 되는데 물방개 숫자가 그 웅덩이에 많잖아. 그러니까 애들이 협업이 되거든. 단체로다가 협동사냥이 되니까 사냥 성공률이 더 올라가는 거야. 그래서 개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애들이 경쟁력이 더 좋아지는 거야. 무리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지. 근데 진짜 야생에서 보기 힘들었어, 물방개가. 그나마 이제 강원도 원주나 뭐 제주도 이런 데 가면 좀 많은데 그 외 지역에선 보기가 진짜 힘들어. 와, 밥으로 준 지 지금 거의 한 10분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일단은 개구리 자체는 거의 80% 90% 이상 먹은 것 같고요. 올챙이 껍데기만 살짝 남았거든요. 애들 밥을 주기적으로 주고 있는데도 올챙이를 줬을 때 반응이 훨씬 좋아요. 아, 근데 이거 문제가 올챙이 수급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경기도 쪽에서 이 황소개구리 서식지 아시는 분은 저한테 제보해 주시면은 제가 가서 주기적으로 잡아와서 우리 물방개들한테 밥으로 주도록 할게요. 가까운 근교에 이 황소개구리 서식지가 뭐 아시는 분들은 꼭 연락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얘네들은 계곡에 살진 않아요. 주로 계곡에서 나오는 건 산개구리거든요. 그리고 엄한 애들 잡아가지고 황소개구리라고 이 조지기보다는 <laughs> 정확한 황소개구리의 서식지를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산개구리하고 참개구리를 보면 황소개구리라고 걷어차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. 찬준, 투명한 물이 회색이 됐어. 아, 쟤는 아예 물 저기 들어가 있구나, 속에. 근데 얘네 요즘에 좀 알 낳는 것 같더라.
예, 근데 다음날 보면 알이 사라져 있어요.
먹으니까. 근데 멸종위기는 그 번식을 하면 또 안 된대. 그러니까 키우는 건 키우되 애들을 또 번식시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. 우와, 우리나라. 와, 저기 갉아먹는구나.
네.
천준아, 끝나서 이제 물 갈아야 돼.
아, 정말요?
어. 앞으로 매장 물방개 담당을 캠파치라 부르자. 선택받은 자만 할 수 있거든.